왜 늦게야 알게 되었을까? 나이가 들면서 드는 생각이 있습니다. 왜 나는 그렇게 애썼을까? 왜 그렇게 힘들게 사람을 붙잡았을까? 젊었을 땐 많은 사람이 곁에 있어야 외롭지 않은 줄 알았습니다. 모두에게 잘해야 좋은 사람인 줄 알았고, 모든 관계를 지켜야 인생이 성공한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육십이 넘고 인생 후반기에 접어드니 그때는 보이지 않던 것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내가 너무 무리했다는 것, 내가 너무 참았다는 것, 그리고 내가 그 관계에서 나를 잃었다는 것. 나보다 남을 먼저 배려했고, 상대가 기분 나쁘지 않게 늘 맞춰주었고, 상처받아도 웃으며 넘겼습니다. 그런데 결국 남는 건 공허함뿐이었습니다. 그렇게 애쓴 사람들은 떠났고, 내 진심을 알아주는 사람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는 몰랐습니다. 나를 지키는 게 먼저라는 걸. 관계는 수고의 결과가 아니라 진심의 교류라는 걸. 어쩌면 그 모든 깨달음은 육십 대가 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건지도 모릅니다. 이제는 압니다. 모두에게 잘할 필요는 없다는 걸. 나를 소중히 여기는 관계 그 하나면 충분하다는 걸. 관계를 지키기 위해 나를 잃지 말 것. 그게 나이 들어서야 배운 인간관계의 첫 번째 진실입니다. 잘 지내고 싶었던 사람들, 결국은 떠난 사람들. 인생을 돌아보면 유난히 마음을 많이 썼던 사람이 있습니다. 더 잘해주고 싶었고 끝까지 잘 지내고 싶었던 사람. 그런 사람일수록 이상하게 더 쉽게 멀어지기도 합니다. 어느 날 연락이 뜸해졌고 언제부턴가 마음이 닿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른 채 서서히 그러나 확실히 멀어졌습니다. 가끔은 내가 더 애썼던 건 아닐까. 그 사람이 나를 소중하게 생각했을까. 혼자서만 애를 쓰다 상처받았던 건 아닐까. 그리고 문득 깨닫습니다. 인간관계는 상호적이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게 되어 있다는 것. 내가 열 번 다가가도 상대가 한 번도 마음을 내어주지 않으면 그건 관계가 아니라 소모입니다. 아끼고 싶었던 사람일수록 더 일찍 손을 놓았어야 했는지도 모릅니다.
나이가 들어서야 알게 된 사실. 떠난 사람을 붙잡는 건 더 이상 관계를 지키는 일이 아니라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만드는 일이라는 걸요. 정말 소중한 사람은 떠나지 않는다. 이 말의 뜻이 이제야 마음 깊이 와닿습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야 비로소 보이는 것들. 언제부턴가 사람과의 관계가 마음보다 머리를 먼저 쓰게 되었습니다. 이 말하면 오해하지 않을까? 내가 너무 먼저 연락하는 건 아닐까? 괜히 섭섭한 티를 낸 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많아질수록 그 관계는 내게 편안함보다 피로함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용기를 내어 하나둘 관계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일방적인 인사, 답이 없는 안부, 나만 먼저 손 내밀던 관계들. 그리고 신기하게도 그 사람들은 아무 말 없이 사라졌습니다. 그래, 원래 그 정도의 인연이었던 거야. 그제야 알게 됐습니다. 인연은 억지로 붙잡는 게 아니라 흐르는 대로 두었을 때 비로소 진짜가 남습니다. 관계를 정리하고 나서야 비로소 내 시간이 생겼고 마음속 공간이 생겼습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외롭지 않고 오히려 더 단단해지는 느낌. 이제는 사람을 만나기 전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집니다. 이 사람이 내 삶에 평안을 주는 사람인가? 답이 아니오라면 굳이 붙들지 않아도 괜찮다는 것을 이제는 압니다. 나이 들어 더 이상 참지 않아도 되는 관계들. 젊었을 땐 사람을 잃지 않기 위해 많은 걸 참아야 했습니다. 상대가 기분 상할까봐, 좋은 사람이 되고 싶어서, 어색해질까봐 그냥 모른 척 넘겼던 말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알게 됩니다. 사람은 참는다고 해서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 한 번 무시하는 사람은 계속 무시하고, 한 번 이용하려는 사람은 끝까지 선을 넘습니다. 그때 깨달아야 합니다. 더 이상 나를 깎아가면서 관계를 유지하지 않아도 된다는 것. 이제는 놓아도 됩니다. 억지로 맞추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나를 무시하는 말투를 쓰는 사람, 나의 약점을 농담처럼 자주 꺼내는 사람, 늘 내게서만 기대고 힘이 되어주지 않는 사람, 내 감정을 예민하다고 치부하는 사람, 함께 있으면 기운이 빠지는 사람. 이제는 그런 사람들로부터 조용히 거리를 둘 수 있는 나이가 되었습니다. 누군가와 멀어졌다고 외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지킬 수 있게 되었기에 비로소 편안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삶은 조금씩 가벼워지고 조금씩 단단해집니다. 늦게라도 만나게 되는 진짜 인연. 이 나이에 새로운 인연이 있을까? 많은 이들이 중년 이후 이 질문 앞에서 고개를 젓습니다. 이미 다 지나갔다고, 마음을 열기엔 너무 늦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진짜 인연은 늦게 온다고 해서 가짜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굴곡을 지나고 자신을 더 잘 알게 되었을 때야말로 깊이 있는 관계가 가능해집니다. 늦게 만나는 사람은 다투기보다는 듣고 기대기보다는 이해하려 합니다. 더 이상 조건이나 외모, 이름이나 배경 같은 것에 휘둘리지 않습니다. 그 사람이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어떤 태도로 하루를 대하는지를 봅니다. 내 말에 조용히 귀 기울여주는 사람, 내 기분을 먼저 살펴주는 사람, 자랑보다 감사가 더 많은 사람, 미안하다는 말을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사람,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 이런 사람은 오십이 넘어서도 육십이 넘어서도 우리를 만나러 옵니다. 그리고 말없이 곁을 지켜주며 우리에게 다시 사람의 따뜻함을 알려줍니다. 늦게 만난 인연은 서두르지 않아 더 깊고 작은 배려 하나에 더 오래 남습니다. 그러니 아직도 사람에게 마음을 닫고 있다면 너무 늦었다고 단정 짓지 마세요. 진짜 인연은 우리가 마음을 내려놓을 때 문을 두드립니다. 진짜 친구는 멀리 있지 않다. 어릴 땐 친구가 많았습니다. 한 통의 전화, 짧은 문자로도 모였고 서로의 일상에 스며들 듯 함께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전화는 줄고 만남은 줄고 마음은 점점 멀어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내 곁엔 이제 아무도 없는 것 같다. 그런 허전함에 고개를 떨구는 순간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요. 우리가 진짜 친구를 찾지 못했던 이유는 멀리서 찾았기 때문일지도 모릅니다. 친구란 같은 취미를 나누는 사람일 수도 있고, 시장에 함께 가는 이웃일 수도 있으며, 매일 인사만 나누는 카페 주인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진짜 친구를 크고 특별한 존재로만 여겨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진짜 친구는 우리 일상 속에 조용히 스며들어 있습니다. 말없이 차 한 잔을 건네는 사람, 아픈 날 무심히 반찬을 놓고 가는 이웃, 자주 보진 않지만 생각나면 꼭 연락하는 사람, 내 이야기를 듣고 웃어주는 단 한 사람. 우정을 확인하려 애쓰지 않아도, 서로를 증명하려 들지 않아도 괜찮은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친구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우리 곁, 우리의 일상에 이미 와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가 그 존재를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 지금 다시 주위를 돌아보세요. 혼자라고 느끼는 그 순간에도 사실 누군가는 조용히 당신을 바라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관계에는 거리두기가 필요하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더 가까이 하고 싶다가도 뜻밖의 말 한마디에 마음이 상하고 함께였던 자리가 오히려 더 외롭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땐 이런 생각이 들지요. 내가 너무 기대했나? 왜 점점 불편해질까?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관계의 거리가 사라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가깝다는 이유로 무례함을 허락하거나 모든 걸 공유해야 한다는 부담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기억해야 합니다. 건강한 관계는 적당한 거리에서 피어납니다. 너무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괜찮은 사이. 모든 걸 털어놓지 않아도 편한 사이. 다툼이 생겨도 서로 기다려주는 사이. 이런 관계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을 밀어내야 할 때도 있고 조금 물러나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게 이기적인 게 아니라 서로를 지키는 지혜입니다.
누군가를 진심으로 아낀다면 거리두기를 할 줄 아는 용기도 필요합니다. 가끔은 거리를 두어야 진짜 가까워질 수 있고 혼자 있는 시간이 있어야 다시 함께할 때 더 따뜻해집니다. 사람은 곁에 있다고 가까운 것이 아닙니다. 마음이 너무 붙어버리면 상처도 깊어집니다. 그러니 이제는 조금만 물러서도 괜찮습니다. 거리는 관계를 보호하는 울타리가 되어줄 테니까요. 인간관계에도 기한이 있다. 어릴 땐 이런 말을 믿었습니다. 좋은 인연은 평생 가는 거야. 진짜 친구는 죽을 때까지 함께하는 거야. 하지만 나이가 들고 나서야 알게 됩니다. 모든 관계에는 기한이 있다는 사실을. 처음엔 뜨겁게 시작된 관계도 서서히 소원해지고 어느 날엔 영영 멀어지기도 합니다. 우리는 그걸 실패라고 착각하곤 하지요. 하지만 아닙니다. 그건 단지 기한이 다한 것뿐입니다. 어떤 관계는 인생의 한 계절을 함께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어떤 인연은 짧은 챕터로도 충분한 의미를 남깁니다. 어떤 사람은 나를 성장시키기 위한 잠깐의 손님일 수도 있습니다. 그 기한을 억지로 늘리려다 보면 상처만 더 깊어지고 미련만 더 남게 됩니다. 때로는 자연스럽게 흐르게 두는 것. 그게 관계를 아름답게 마무리하는 방법입니다. 억지로 이어가는 인연보다 감사한 마음으로 보내는 이별이 더 품격 있는 선택일 수 있습니다. 나이 들어 깨달은 지혜 하나. 모든 인연을 붙잡으려 하지 말 것. 그리고 끝이 났다고 해서 그 관계의 의미마저 부정하지 말 것. 기한이 다한 인연은 그 시절에 나에게 분명히 소중한 가르침이 되었을 테니까요. 가면을 쓴 관계를 가려내는 법. 인생을 오래 살다 보면 진짜보다 가짜가 더 화려하게 보일 때가 있습니다. 말은 그럴듯하고 태도는 친절하지만 속마음은 전혀 다른 사람들. 우린 그런 사람들과도 오랫동안 관계를 이어가기도 합니다. 의리 때문일 수도 있고 외로움 때문일 수도 있고 혹은 정말 몰라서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런 사람들과는 점점 거리를 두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는 속이 편한 게 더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가면을 쓴 관계를 알아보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일. 내가 힘들 때 연락이 끊기는 사람. 평소엔 자주 웃으며 다가오지만 내가 아플 땐, 내가 외로울 땐, 내가 무너질 땐 흔적조차 찾을 수 없는 사람들. 그건 진심이 아니었다는 증거입니다. 이. 나를 이용하려는 말만 반복하는 사람. 형, 이거 좀 도와줘. 언니, 그거 어떻게 했는지 알려줘. 이건 너밖에 못해. 겉으론 칭찬 같지만 속으론 요구만 가득한 사람. 계속해서 나의 시간과 에너지를 빼앗는 관계는 진짜가 아닙니다. 삼. 뒷담화는 열심히, 앞에서는 친한 척하는 사람. 누군가의 험담을 내게 전하는 사람은 반대로 내 험담도 다른 사람에게 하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이중적인 사람과의 관계는 결국 나를 상처 입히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기준은 이겁니다. 그 사람과의 관계 후 내 마음이 평온한가 아니면 무거운가. 관계를 맺은 이후 늘 불편하고 마음이 가라앉는다면 그건 나에게 맞지 않는 사람입니다. 나이 들어서 더 잘 살아가기 위해선 착한 사람이 되려 하기보다 단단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좋은 사람과의 관계는 힘을 주고 나를 살리지만 가면을 쓴 관계는 시간이 갈수록 나를 약하게 만듭니다. 이제는 진짜와만 오래가도 충분한 나이입니다. 외로움보다 무서운 것은 억지 관계. 혼자 밥을 먹는다는 건 어릴 땐 외로움이었고 청년 땐 불편함이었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그건 평화입니다. 사람은 결국 혼자 사는 존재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누군가와 함께 있어야만 괜찮은 삶이다라고 착각하며 살아왔습니다. 그 착각이 부른 가장 큰 실수는 억지 관계를 놓지 못하는 것. 일. 대화가 불편한데도 연락을 유지하는 관계.
할 말이 없고 마음이 통하지 않는데도 예의나 관계 유지라는 이유로 그저 억지로 연락을 주고받는 사람들. 마음은 이미 떠났는데 형식만 유지하는 그 관계는 오히려 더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이. 나만 신경 쓰고 나만 노력하는 관계. 한쪽이 일방적으로 노력하는 관계는 언젠가 지치게 됩니다. 그래도 오래된 인연인데, 그래도 가족이니까 그런 이유로 버티다 보면 자기 자신을 점점 잃어갑니다. 삼. 억지로 모임에 나가고 억지로 웃는 관계. 모임이 끝난 뒤 괜히 기운이 빠지고 마음이 허해진다면 그건 나에게 맞지 않는 만남입니다. 사람은 함께 있을 때보다 혼자 있을 때가 더 회복될 수 있습니다. 외로움보다 더 무서운 건 억지 관계에서 오는 자기 소외입니다. 혼자 있는 건 텅 빈 게 아니라 채워지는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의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혼자가 외로운 게 아니라 억지 관계 속에서 웃는 내가 더 외로운 것입니다.